에피소드 일 나이트클럽 인터뷰 삼 주 전. 어. 얘가 주인공이죠. 아하. 거래상 죽이기, 선별 작업자 죽이기, 사체 숨기기, 군용상자 파괴, 희생자 태우기, 팁 보기, 팁, A. 아하, 머리 위에 빨간색 화살표가 표시된 캐릭터가 타겟이고 일부 캐릭터는 표시되지 않으며 직접 찾아야 합니다. 함정 기능은 피해자가 근접해야 합니다. 가까이 접근을 하면 사용 버튼을 눌러 타겟을 불 속으로 <laughs> 밀어넣습니다. 오케이. 불 속으로 밀어 넣어야 되나 보네요. 희생자 태우기. 근데 이렇게 많이 보이는데? 아, 이러면 시야에 가려지는 거구나. 보이시죠? 저기, 저기 보면은 내 저거 나이프 오른쪽에 눈 가려지는 게 있어. 이게 가려지는 건가 봐. 자, 어떻게 죽일까요? 죽여볼까 그냥? 에이. Holy shit. <laughs> 뭐야? 타올랐잖아. 아무도 못 봤다고 이걸? 미쳤네. 거래 완료. 그냥, 그냥 뒤에서 쓱싹 해볼까요? 쓱싹? 뒤에서 이걸로 A A A A 오마이. 아! 들켰어! 지름길로. 홀리 쉣. 잘 찾고 있네요. 근데 <laughs> 자, 다시 일로 오면 되죠, 그럼? 숨어주고. 잠깐만, 나눠줘서 온다고? 아! 아! 다시 시작하려면 A를 누르세요. <laughs> 그치, 이렇게 쉽게, 쉽게 할 수가 없지, 게임이. 자, 팁 아까 받고, 태우고. 태우는 건 신경 안 쓰네. 보기. 디제이 테스티 홀리데이. 백 퍼센트 산성지. 술 얻기. 술?
술. 조준 아이티. 아, 저 본능은 뭐죠 근데? 오른쪽 B. 뭐지? 얘는 뭐죠? 어, 뭐야? 아, 기절시키는 거구나. 어? 죽은 건가? 자. <laughs> 다 본 놈들은 자, 자, 자. 어, 아이씨, 야, 지네. <laughs> 아, 뭐야. 왜 이렇게 약해? 암살자들은 역시 약합니다. 자, 가볍게 죽이고. 어, 할리퀸이다. 요, 아가씨. 요. 요. 뭐야? 술 얻기. 아, 뭐야? 헐. 아, 아. 게임 너무하네. 이거 너무 쉽게 죽네. 자, 조금 더 진정하고 갑시다. 일단 보내버리고. 뛰는 게 없나? 아, 이게 뛰는 거구나. 이건 기절시키는 거고. 이건 뭐야? 활성화시킬 수 있는 거? 아. 그리고 얘는 왼쪽은 조준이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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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 뭐야? 에? 내려놔. 어? 왜? 어? 내려놔. 어, 싸운다. 헉! 헐.
얘 타겟이죠? 쓱싹. 자. <laughs> 어. 뭐야 이거? <laughs> 이거 뭐야? 춤추는 거. 어, 어, 춤추는 사람 때리네? 야씨. 너무하네. 춤추는 사람 때리지 말자. 보면은 이것도 활성화가 되는데? 뭐죠? 컨테이너 열기? 돈 얻기. 라이터 얻기. 돈 주면은 들여보내주나? 돈. 돈 던지기. 아, 이제 내가 준 건데? 어, 아까워. 들어가고 싶은데. 폭탄인가요? 얍. 아, 아이템 필요하구나. 자, 왼쪽. 어, 아드레날린 알약? 왼쪽에 있는 게 좀 아쉽다. 뭐야 저건? 세상에. 이건 뭐죠? 가솔린 제리캔? 어, 뭡니까 이건? 아하. 활성화. 뻥. 뻥? 뻥 안되네? 아, 들어가 보죠. 뚠뚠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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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뚠뚠 뚠뚠따 뚠뚠따 쭝쭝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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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쭝쭝차. 하하, 삼각 팬티만 입고 다니는 나도 인싸가 될 수 있는 곳, 그곳은 바로 파리. 오늘 밤. 어? 잠깐, 뭐 돈을 줬죠 지금? 계좌 취조 춤? 헤헤헤, 주인공인데. 사람들 몰려드는 거 봐.
음, 어디로 가야 되지? 그만 놀고. 아! 음. 어디로 들어가야 되나? 빰빰빰빠밤빠밤빰빰. 예적 거래상 딱 봐도 빠밤빠밤빰빰빰빰빰빠밤빠밤 빰빰빠밤빠밤. 쏟기 시작. 미친놈 아니야? 쏟기 시작하는 건? 바로 다 달려들 텐데? 미친 사람이다 하면서. 일단은 저기 오른쪽에 버팅기는 저 남자를 어떻게 쓱싹 해줘야 될 것 같은데. 아! 오케이. 아야야야야야야! 아야 아파! 어 뭐야? 불 왜 이렇게 왜 저렇게 붙지? 아야야야야야야. 아, 아쉬운데? 잠깐만. 이 작전이 아닌가 보네? 알약? 이건 무슨 알약이죠? 알약 필요하니? 찌르고 나면 분명히 눈에 띄을걸? 거봐. 아, 이거 벽에 붙어서 눈에 안 띄는 거구나. 아니야, 이건 눈에 분명히 띄는 곳이야, 여기. 저로 가지 말고 왼쪽으로 가봅시다. 진짜 못 뛴다, 근데. 가솔린 제리캔, 럭키에는 어떻게 내려놓지? B. 필요 없습니다, 이거. 뭐지, 이거? B 없고. 딴딴딴딴.
어떻게 할까? <laughs> 야야야야야. <laughs> 아, 뜨거워 뒤질 뻔했네. 어떤 미친놈이 불붙였냐? 또라이인데 완전? 와, 미친놈이다. 누가 불붙였냐 진짜. 와, 돌았네. 아싸, 하나 더 얻었다. 짠짠짠짠. 춤을 춰봅시다. 짜짜짜짜짜짜짜 짜짜짜짜 짜짜짜짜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. 물 담배 때 설정? 짜짜짜짜짜짜짜 짜짜짜짜. 아, 따! 뒤졌다고? 아니. 아. 아. 근데 뭐 대충 느낌은 알겠어요. 짠짠짜잔 짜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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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짠짜잔 짜잔 짠짠짜잔 짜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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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짠짜잔 짠 짠짠짜잔 짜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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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짜잔 짠 짠짠짜잔 짜잔 짠짜잔 짜잔 짠짜잔 짠 짠짠짜잔 짠짜잔 짠. 아드레날린 알약? 하. 자, 스턴 수류탄?
헉! 아니야, 아니야. 여기다 쓰는 거 아니야. 여기다 쓰는 게 아니라 저기다가 쓰는 거야. 근데 내가 하면서 느낀 건데 조금 조금씩 위치가 바뀌네요. 많이는 아닌데. 저, 저 아줌마 꽤 저기 있어. 스톤 수류탄. 맞춰야 되는데 이거. 맞추고 내가 저 아줌마도 이 아줌마도 쑤시고 저 아저씨 쑤시면 <laughs> 가능한가? 일단 좀 사람 좀 줄입시다. 개 수상하게 서 있는데 딱히 의심을 안 하네. 갈겨볼까? 딴딴따단딴딴따단딴. 어렵지 않네요. 시체. 헉! 들어왔다. 빰빰빠밤빠밤빰빠밤빠밤빰빠밤빰. 에이. 호. 숨길 데가 있나? 아, 저기 있네. 뭐야, 이것저것 많네? 터지는 거 아니야, 저것도? 아이씨, 저거 터질 것 같아. 어떻게 좀 해봐. 불안해, 불안해. 불안하고 했잖아! 왜? 말 안 들어. 아, 홀리 쉣. 너, 이 와중에. 이 와중에, 그 와중에 연구하고 있네. 미쳐가지고. 아, 미쳐가지고 들어간 애들이 있구나. 마음에 안 드니까 저 일단 저 아저씨 죽일게요. 이 아저씨 너무 마음에 안 들었어. 팁? 아, 화염병? 화염병을 던져봅시다.
여기다가 X. 뭐지? 아, 이게 최고입니다, 이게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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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쓱싹. 어? 지름길이다. 어디야? 아, 이런 지름길이 있었구나. 이상한 여자들 다 좋은 곳으로 보내가, 보내게 해주시죠. 하! 뽕. 뽕. 하하하하. 오호, 홀리 쉣. 너무 기분 좋고. 활성화. 저건 뭐죠? 약하는 건가? 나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왜? 어? 최대한 피합시다, 이번 건. 일로 오면 넘어갑시다, 오면. 나 잡으러 온 게 아닌 것 같은데? 나 잡으러 온 게 아니네. 맞나? 아무 짓도 안 했는데. 빰빰빠밤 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빠밤. 이걸 못 본다고? <laughs> 너 돈 가질래? 돈 가질래? 돈 줬잖아. 아드레날린 알약, 화염병, 화염병, stun gun. Stun gun? 어쩐지 내가 어? 문무로 무장한 내가 왜 또, 에이, 아, 큰일이네.
나 잡으러 온 게 아니네? 와리가리 합시다, 오면은. 꿀꺽. 안 되네. 빰빰빠밤빠밤빰빠밤빠밤 빰빠밤빰 빰빰빠밤빠밤빰빠밤빠밤 빰빠밤빰. 아, 여기 있다. 빠밤빠밤 빰빠밤빠밤 빰빠밤빰. <laughs> 너무나도 쉽고? 에이, 끝이야. 히트맨이나 이런 거 너무 많이 해봤나? 너무 쉽네. Success! 팔 분 만에 성공했습니다.